네, 안녕하세요. 강남스타일 다싼다입니다. 우리 딸이 오늘은 갈치찌개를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<coughs> 그래서 지금 <clears throat> 한 1cm? 1cm 두께로 얇게 썰어가지고 0.5cm인가 그렇게 해서 갈치를 깔았어요. 갈치를 깔고 있습니다. 네. 어저께 그거 잡채 먹방 찍기 전에 잡채 하는 모습 그거 한 13분짜리인데 야, 안 올라가더만 6시간 걸리냐. 이거 너무 길게 찍는 건 영 아니구만요. 그래서 이렇게 같이 깔아놨어요. 그래서 고추장 한 숟갈, 물 한 이만큼, 한 대접? 한 대접을 갖고, 그 다음에 어떻게 6시간 걸리냐. 그거 저기 한 저기를 갖다가 10분 좀 넘은 거 12분인가 13분 됐는데 대박이요. 이거 간장은 진간장 2스푼, 2스푼, 마늘 1스푼, <clears throat> 마늘 1숟갈, 스푼이 아니지 이거는 마늘 1숟갈. 그 다음에 고춧가루 한 2개나, 아니 3숟갈. 이러면 양념이 다 됐어요. 참 쉬워요. 근데 그러다가 양파를 쓸고, 양파를 또 쓸고, 양파, 청양고추. <clears throat> 우리 딸이 계속 여름에는 오면은 엄마 먹고 싶은 거 뭐냐고 해서 우리 딸이 해줬거든요. 지금은 다가오는 명절이 며칠 안 남아가지고 장사가 안 되는 관계로 제가 해줘야죠. 그죠? 여름에 받아먹었으니까, 받아먹었으니까 이제 지금 장사 안 될 때는 제가 해줘야지. 우리 딸 항상 고마워요. 우리 딸 엄마를 잘 응원해주고. 근데 엄마가 컬투쇼 가는 걸 소원이라고 했는데 오늘 세상에 한 2년 동안 그렇게 졸랐는데 세상에 안 해줘. 그래가지고 오늘은 내가 미쳐. 그래가지고 오늘 안 해주면 내가 생일을 1월 2일 날이 생일인데 생일 선물로다가 그거 해주라고 했네. 그래서 이 야채 마늘하고 대파하고 썰어놓고, 청양고추도 한 2개 썰어놓고 이렇게 양념을 해서 여기다 뿌리는 거예요. 갈치한테 뿌려. 여기 보이시나요? 갈치한테 뿌리면 돼. 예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. 이렇게 에다가 고춧가루가 좀 부족하다 그러면 위에다가 살살 뿌리고, 위에다가 살살 뿌려요. <clears throat> 컬투쇼가 저기 뭐지? 당첨되기 힘들다며요. 나는 재수 있는 여자라 당첨될게요. 미원입니다. 미원을 조금만 뿌려. 응, 됐어. 한 50알 넣었네. 그렇게 조금 해서 이렇게 해서 가스레인지에다 얹으면 돼요. 예. 어제는 우리 딸하고 둘이 찍는데 너무 웃겨서 죽을 뻔했어. 우리 딸이 막 여기서 춤을 추는 바람에 우리 딸 아우 유튜브 하면 끝내줄 건데. <laughs> 그래가지고 너무 빵 터져가지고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. 이따 이거 또 먹는 모습 또 보여드릴게요. 왜 이렇게 재밌냐 유튜브가. <laughs> 너무 재밌는 것 같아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갈치조림 한번 따라해 보시고 맛있을 거예요. 맛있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다싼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